안녕하세요. 동물복지를 추구하고 있는 청주 파충류 펫샵 뉴월드 애니멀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뭐냐면 어 이제 crested gecko에 대한 영상인데, 그냥 crested gecko가 아니라 저희 매장의 고객님들께서 기증을 해주신 아주 예쁜 crested gecko들 영상입니다. 최근에 제가 두 마리를 기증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한 마리, 그리고 여기 한 마리 있는데, 어 지금 이제 얘네도 쉬어야 되니까 한 마리만, 요 아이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저희 매장 출신이에요. 어 제가 그 고객님을 뵀을 때 딱 이게 기억이 나는데요. 한 다섯 달 전에? 한 세 달에서 다섯 달 정도 전에 네, 저희 매장에서 입양을 하셨던 고객님이에요. 제가 분명히 기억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지금 상황이 좀 어, 어, 어려우신가 봐요. 바쁘시고 그래서 어, 그래서 저희 매장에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는데, 제가 정말 잘 키우고 네, 앞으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 만약에 다시 재방문하셨을 때 꼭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도 꼭 응원해주세요. Crested gecko 정말 귀엽죠? 정말 대한민국에서도 많이 키우고요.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키워요. 그래서 우리 뉴월드 애니멀에도 이제 또 leopard gecko도 있지만 crested gecko도 새롭게 들어올 예정입니다. 한번 나중에 저희 매장에 방문해 보셔서 입양도 한번 해보시고 구경도 한번 해보셔요. 네, 이렇게 한번 crested gecko를 찍어봤는데요. 다음에는 더 많은 crested gecko들 영상 한번 꼭 찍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